한국의 의료체계는 세계 다른 국가와 비교하는 것이 민망할 정도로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물론 미국 등 최첨단 의료시설이나 최신 술기를 익히는 일부 부분은 부족한 부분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의료 서비스 및 전국민 대상의 건강관리, 건강보험 등 의료체계의 종합점수를 비교해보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인데요. 오늘은 미국 출신으로 이천십구 년 한국인 남편과 결혼한 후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한국에 거주 중인 한 미국인 여성의 한국병원 체험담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히 한국이 좋다가 아니라 항목별로 구체적으로 설명한 부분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함께 보시죠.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려요. 미국인 여성 쉐어 씨는 한국에 거주한 지 이 년 차가 되던 해에 남편의 직장에서 제공해주는 연간 건강검진을 경험한 뒤 후기 영상을 남겼습니다. 직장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년에 한 번씩 받아야 하는 공단 건강검진도 있지만 일부 회사는 매년 본인과 배우자의 건강검진 기회를 제공해주기도 하거든요. 문제는 이 년에 한 번씩 받아야 하는 검진이 생각보다 귀찮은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일에 쫓겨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어느새 겨울이 다가와 빨리 받아야겠다는 생각에 예약을 시도하지만 모두가 같은 상황이라 예약이 꽉 찬 상황을 경험하는 것인데요. 건강검진 대상자인 저희가 제때 검진을 받지 않으면 사업장에도 책임을 물을 정도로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꽤나 관리체계가 촘촘하죠. 그렇다 보니 굳이 아픈 곳이 없거나 바쁘더라도 전 국민은 이 년에 한 번씩은 건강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쉐어 씨도 거주 이 년차 되던 해에 남편과 함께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기회가 생겼던 것이죠. 그런데 그녀는 처음에 이 제도 자체가 굉장히 신선했다고 합니다. 남편은 한국에서는 이 년마다 모든 국민 혹은 거주자가 건강검진을 받는다고 말하더라고. 솔직히 실제로 여기서 건강검진을 받기 전까진 미국이랑 비슷한 수준일 거라 생각했어. 다들 알 거야. 미국에서는 건강검진을 받으려면 일단 의사를 만나기 위해 오래 기다려야 하고 모든 항목이 무료도 아니기 때문에 항목에 따라 추가금을 내야 해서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만 검사받잖아. 혈압 재고 폐소리를 듣고 이런 거 말이야. 당연히 별 기대감이 없었지. 근데 완전 달랐어. 건강검진 받는 내내 기절할 뻔했잖아. 우선 내가 한국의 건강검진에 대해 완벽히 아는 건 아니라는 점을 짚고 넘어갈게. 근데 미국이랑 비교하면 단 한 번의 경험만으로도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다는 감을 잡을 수 있을 정도였어. 솔직히 미국과 한국은 비교하기도 어려울 정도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압도적으로 훌륭하거든. 건강검진을 받는 곳은 병원이랑 다르게 시내 한복판의 큰 빌딩에 있다는 점도 특이했어. 건물 전체가 건강검진을 위한 공간으로 쓰이고 있더라. 시작부터 전문적이었어. 입고 자도 좋을 정도로 편안한 가운을 주면서 그걸로 갈아입으라고 하더라고. 놀랍게도 안내해주는 사람들은 영어가 가능했는데 그들이 어떤 검사가 진행될 건지 알려준 덕분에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았지. 처음에는 미국과 비슷했어. 혈압을 재고 시력 검사를 하고 청력 검사를 했지. 아, 역시 한국이나 미국이나 비슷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엑스레이를 찍어야 한다는 거야. 아무데도 아픈 곳이 없는데 단순히 체크하기 위해 엑스레이를 찍는다니. 미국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 전부 거짓말이라고 할 거야. 그런데 그녀가 갑자기 흥분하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다들 긴장해. 그 다음으로는 바로 위내시경을 받았어. 아마 모르는 사람도 많을 텐데 위내시경이란 위의 상태를 보기 위해 관을 목구멍에 넣어 확인하는 거야. 작은 용종이나 암 등을 발견할 수도 있지. 위궤양 같은 병은 물론이고 혹시나 용종이 발견되면 그걸 제거해서 조직검사를 하기 때문에 만약 암이나 나쁜 병이 있더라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지. 놀랍지 않아? 한국인들은 이걸 이 년마다 하는 거야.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이 모든 시설이 한 빌딩 안에 있다는 점이야. 일 층에는 접수나 안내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이 층에는 기본 검사, 삼 층에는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장비, 다른 층에는 내시경을 하는 곳이 있는 셈이지. 다른 건물로 이동할 필요도, 검사를 받기 위해 예약을 잡을 필요도 없어. 오전 몇 시간 만에 한 건물에서 한 번에 할 수 있으니까. 나도 생전 처음으로 위내시경이라는 걸 해봤는데 수면 마취를 했기 때문에 아무 느낌이 없었어. 그냥 푹 자다 일어난 기분이었지. 목이 좀 따끔거리긴 했지만 금방 좋아졌고. 이게 끝이냐고? 아니, 더 있어. 아마 여기까지만 말해도 미국인들은 입을 벌리고 있을 텐데 상상하니 좀 웃기네. 나도 그런 미국인 중 한 명이었으니까. 남은 검사는 여자들은 꼭 해야 하는 것들이었어. 자궁을 체크하고 유방암 검사를 하는 스캔이었지. 모든 검사가 끝났다 싶었는데 놀랍게 그지없는 한국인들은 치아 검사까지 해주더라. 자, 그래서 내가 낸 비용이 얼마였냐고? 수면 마취를 위해 낸 금액 오만 원. 그게 전부였어. 놀랍지 않아? 이런 검사를 국가에서 혹은 회사에서 무료로 해준다는 사실 말이야. 이처럼 그녀는 하나하나 꼼꼼히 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의료 서비스뿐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이루어진다는 점을 극찬하며 화룡점정을 찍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우리가 급여에서 매달 건강보험료를 내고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것이지만 그녀는 이 부분은 잘 몰랐을 겁니다. 그럼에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세심한 관리체계인 것은 사실이죠. 우리는 귀찮아하기도 할 정도로 여기는 정기 건강검진을 이렇게 흥분하며 설명하는 미국인이 있다는 것이 정말 낯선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영상을 본 미국인들이 잔뜩 흥분하며 댓글을 달기 시작한 겁니다. 나는 미국 미시간주에서 보험이 적용되는 맹장수술을 받았어. 그런데 계산서를 받아보니 사만 이천 불이나 되더라고. 한국에서는 삼천 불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이는 거의 미국의 십분의 일 수준이지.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보험으로 커버할 수 있기에 잘 모르지만 애초에 왜 가격이 비싼지에 대해 왜 이렇게 많이 드는지를 고민하는 일조차 하지 않는 것 같아. 구체적인 비교를 던지는가 하면 한국의 의료체계, 즉 사회보장제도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는 점이 놀랍다며 소식을 전해줘 고맙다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한국은 대체 어떤 나라길래 이런 걸 무료로 해주는 거야? 미국인들은 암을 비롯한 중병을 제때 발견하지 못해서 죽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한국은 천국이구나. 코로나십구 대처 방식부터 남다르다고 생각했는데 그 기반에는 이렇게 멋진 의료 시스템이 있었던 거네 라고 말이죠. 가만히 보고 있자 하니 미국인들이 한국의 이런 의료제도까지 깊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점이 놀라웠는데요.
우리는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지만 국가건강검진은 비용을 따로 내지 않음에도 굉장히 꼼꼼한 검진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입견을 품은 것처럼 부실하지 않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 정도의 크기에서 이렇게 전 국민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는 사례는 전무합니다. 비록 검진 자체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긴 하지만 전 국민의 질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차원에서 시행해 결과적으로 중장기적인 추가 보험 보장료 지출을 막는 선순환의 출발선이 되기도 하고 국민들이 전반적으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인지하기 바라는 사회보장 제도인 겁니다. 실제로 이 국민건강검진의 효과는 여러 조사를 통해 발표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과 연세대가 공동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오 회 이상 건강검진에 빠뜨린 사람은 꾸준히 받은 사람보다 당뇨병 발병률 두 배, 고혈압 일 점 오 배, 고지혈증 일 점 칠 배, 대사증후군은 일 점 팔 배 높았다고 하는데요. 이는 건강검진을 제대로 받지 않은 사람은 꾸준히 받은 사람보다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고 질병에 걸린 후 입원 기간이 길며 병원비도 많이 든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즉 건강검진을 받지 않는 것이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것은 아니지만 질병의 조기 진단이나 예방 관리 기회를 충분히 갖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요즘 다방면에서 세계적으로 뛰어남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분명 의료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 한국의 의료는 저렴하면서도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인식이 형성돼 있으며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의료에 대해 부러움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물론 때때로 이를 악용해 한국 의료체계의 과실만 쏙 빼먹는 나쁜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지만 계속해서 이를 추적하고 막기 위한 대책들이 나오고 있어 점점 고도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질병치료에 무게를 싣는 동시에 이제는 예방까지 균형 있게 발전하는 한국의 의료체계가 정말 자랑스러워지는 지점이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조금 번거로우실지라도 빠른 시일 내에 꼭 건강검진 받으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